자, 여러분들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 밤 신토불이. 네, 안녕하십니까. 채널 양곤입니다. 오늘 또 오래간만에 이렇게 제가 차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이나 비가 쏟아지고 개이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 여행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조금 불편하실 듯 합니다. 그리고 교민분들도 운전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한번 떠들어 볼 주제는요, 사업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뭐 굳이 제목을 정해서 붙여보자면은 미얀마와 페이스북입니다. 자, 여러분들 해외에서 사업하실 때 뭐 어디든지 양곤이든지 한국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해외 같은 경우에는 뭐 파트너가 필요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직원들, 일 잘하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고 한 직원들, 그리고 뭐 통역도 필요하겠죠, 해외의 경우에는. 자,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제가 물론 뭐 양곤에서 사업하시는 분들 전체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한국 분들이 그래도 여기서 사업을 하실 때 홍보는 또 그렇게 많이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아요. 물론 또 신경 쓰시는 분들도 많지만은 아, 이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물론 제 주관적인 의견이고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은 자, 페이스북과 미얀마에서 사업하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미얀마는요, 페이스북으로 정말 많은 것들을 합니다. 페이스북에 사진을 올리고 자신의 일상을 올리면서 친구들과 뭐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그런 수단으로도 쓰지만은요, 더 많은 것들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검색을 한다고 하면은 구글이나 네이버를 찾죠. 하지만 많은 미얀마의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페이스북을 찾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블루투스 스피커를 하나 사고 싶어요. 근데 이 기종이 조금 특이한 기종이라서 양곤에서 팔지 안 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럼 저는 이제 구글이나 네이버에 들어가가지고 그 기계의 모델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검색해서 제 직원한테 부탁을 합니다. 야, 이거 어디서 파는지 한번 알아봐 줄래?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들은 거의 100% 페이스북으로 들어갑니다. 페이스북에 들어가서 이 기종이 판매를 하는지 또 어디서 판매하는지 찾아본 다음에 아, 오빠 이게 여기 어디 가면 판대요, 이런 식으로 알려줍니다. 자, 온라인 쇼핑몰 거의 대부분이 페이스북에서 판매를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뭔가 온라인에서 물건을 사고자 한다면은 뭐 대형 쇼핑몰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개인이 하는 소규모 쇼핑몰 사이트에 들어가서 고르고 사고 하죠. 여기는 페이스북에서 그런 활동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이나 페이스북 의존도가 높습니다. 자, 여러 비즈니스들, 제품들 페이스북에서 홍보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페이스북에서 홍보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가장 쉽게 생각하는 것들이 뭐 패션 분야라든지 화장품, 카페, 식당 이런 것들만 페이스북에서 홍보를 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많은 제품들, 거의 모든 제품들을 여기는 페이스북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실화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경험하고 제가 목격했던 실화입니다. 제가 아는 동생이 한 명이 있어요. 이 친구가 하는 사업은 건자재 중 하나를 제조해서 판매를 하는 일을 합니다. 하루는 이 친구가 저한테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페이스북으로 홍보를 하고 싶은데 하는 법을 좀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친구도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아, 건자재라는 품목이 페이스북으로 홍보를 한다고 해서 누가 그걸 볼까? 건자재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페이스북에서 이런 것들을 볼까? 하지만 그 친구가 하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뭐 알려줬습니다. 한 달, 두 달 시간이 지나고 매출이 점점 올라서 지금은 한 온라인으로 페이스북으로 홍보를 한 지가 1년 정도 되는데 광고 횟수를 좀 줄이려고 한다고 해요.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는 자기 공장에서 그만큼의 주문을 다 지금 쳐내기가 힘들대요. 자, 또 다른 거 한 가지 말씀드려볼게요. 한국 식당들이 있습니다. 한국 식당들이 여기 양곤에는 한 열댓 개 정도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현지 미얀마 분들이 많이 찾는 식당은 한 세네 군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식당들은 공통점이 뭐가 있냐면요, 처음에 개업 초기에 페이스북에서 홍보를 많이 했었던 업체들이 많습니다. 자, 양곤에는요, 교민이 2,000명에서 3,000명 정도 됩니다. 물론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또 많은 분들이 다시 한국을 돌아가시고 다른 나라를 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결국에는 많지가 않아요. 열댓 개나 되는 식당이 이 교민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해가지고는 성업하기가 힘들겠죠? 자, 그렇다면은 자연스럽게 미얀마 현지인 손님들을 끌어와야 됩니다. 미얀마 현지인들에게 자기의 식당을 노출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저는 페이스북이라고 봅니다. 페이스북은요, 여러분들 다른 매체를 이용해서 홍보하는 것들, 그리고 오프라인 홍보하는 것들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본인이 직접 하실 수도 있고요. 물론 다른 업체에다가 맡기셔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업체나 개인한테 맡기실 수도 있어요. 근데 대신에 추가 비용이 들어가겠죠. 자, 페이스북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익숙하지 않으실 분들도 많습니다. 페이스북이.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아마 더욱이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더더욱 잘 모르실 거예요. 자, 하지만은 내 약간의 노력과 약간의 배움과 저 비용으로 내가 하고 있는 사업장의 매출을 끌어올릴 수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충분히 도전해 볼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시죠? 저희 아버지도 60이 넘으셨는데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그렇게 많이 보세요. 자, 오늘부터 하루에 30분이라도 유튜브에서 페이스북 하는 법, 페이스북으로 비즈니스 페이지 만들기, 페이스북 홍보 이런 것들 검색하셔가지고 한번 페이스북을 배워보시는 거는 어떨까요? 물론 100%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100% 장담할 수는 없지만은 저는 저 개인적으로 페이스북으로 홍보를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성공을 하는 것들을 제 개인적으로 경험해 봤고 목격해 왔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양곤에 오셔서 사업하실 분들은 페이스북을 꼭 한번 배워서 사업을 여기서 해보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돈이 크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엄청 엄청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자, 제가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페이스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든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